투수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높게 가는 타구 멀리 담장 쪽 홈런 넘어갑니다.
만루 사나이 홈런 갈겨버리고 그냥 걸어감.
홈런.
<laughs> 녹화 시작. 자, 예전에 돈마블 이거나 처먹어 이러면서 개빡쳐서 샷건을 오지게 쳤던 경기가 있어요. 잘 친 공 하나도 안 뽑고 사실 알고 보면 내가 못 친 거.
타구 유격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돈마블 이거나 처먹어라 진짜. 네. 그 주인공. 그때 나를, 내 멘탈을 완전 안드로메다로 보냈던 우리 원우와 구 이닝으로 드디어 복수할 기회가 왔습니다. 자, 선발 고르러 갑니다. 자, 사선발 대결이고요. 사선발 밴데널크 대 김진우인가요? 자, 일 번은 광주, 이 번은 대구로 갑니다. 자, 대구로 갑니다. 게임 초대해주세요. 어우씨. 어, 팀이 이런데 어떻게 졌지, 그때?
원우님 오늘도 영길은 키보드 하나 부숩시다.
자, 대구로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자.
네, 안녕하세요. 홍우현입니다. 오늘은 라이벌 매치가 벌어지죠.
자, 김진우 흑컨.
이런 게임에선 어느 팀이 조금 더 실수를 적게 하느냐가 오늘 게임의 승패를 가를 것 같습니다.
김진우 흑컨. 개빡치고. 어, 뭐야, 스텝. 아니, 이런, 아니, 이런 팀한테 내가 지금. 어, 초구부터 체인지업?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오케이. 무슨 공 잘, 잘 던졌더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갑니다.
볼.
볼.
어, 체인지업 두 개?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슬라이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이 커터였으면 넘어가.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어, 체인지업 뭐야?
볼.
변화구만 계속 던지고 있어, 지금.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입니다.
볼배합 좋다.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볼배합 좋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체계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번에 모르죠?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상당히 투구를 신중하게 하고 있죠.
투수 삼 구 던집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볼.
왼쪽 하나 들어올 때 됐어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공 멀리 날아갑니다.
자, 장타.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기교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거 이루 왜 안 가? 눌렀는데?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
눌렀는데 왜 안 가지?
견제구를 던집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케이! 어, 가운데에다가, 어, 혹시 몰라서 가운데에 보고 있었는데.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노빠꾸 같은 거 혹시 들어올까 해서 보고 있었는데. 좋고. 자, 다시 한번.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아, 이런 걸로 카운트 잡지 말자, 진짜.
스트라이크.
아, 이 높은 변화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정확하게 잡았네요.
좋지 않아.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좋아. 어, 좋아, 좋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투수 볼.
알았어. 볼인 거 알겠으니까 말하지 말고 쳐. 제대로.
투 앤 투. 투수 공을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볼. 아니, 체인지업 계속 던지네, 씨.
삼진아웃. 투아웃.
야, 얘 포크볼 없냐?
주자 일, 삼 루.
아, 포크볼 없구나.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포크볼 없구나. 이제 봤네요. 죄송합니다.
초구.
볼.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아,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 맞았습니다.
자, 일단 선취점 좋고요. 자, 구 이닝에서 아주 개 박살을 내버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제 이 경기를, 이 경기를 기, 빌미로
투아웃. 주자 일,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
이루수 잡아서 아웃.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초구 갑니다. 삼 루 잡아서
자, 맨손 캐치 좋고요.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하이 패스트볼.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볼인지 스트라이크 모르는 코스.
볼.
타이밍 하나 뺐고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원 앤 투. 투수 스윙 삼진입니다.
카스윙! 오케이. 자, 서, 첫, 자, 두 번째 타자 삼진으로 깔끔하게 잡아주고. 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는 코스.
잘 맞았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잘 치네요.
오, 내가 투아웃에 볼을 좀 던지는데 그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쳐버리네.
투수 일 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내가 오늘 경기에서, 내가 오늘 실제 야구 게임에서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어느 정도 볼 배합에 대한 이런 걸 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빠집니다. 볼.
터득했는데 굳이 패스볼을 많이 던지지 않아도 도, 좋더라고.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자, 어, 야, 이거 홈런 안 주네. 와.
수비수 쫓아갑니다.
이거 후진수비인가?
쫓아갑니다만 잡을 수 없는 위치로 떨어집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볼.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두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잘 쳤는데. 잘 친 것 같은데, 왜, 왜 싱커랑 커브가 이렇게 공이 안 뻗지?
아, 아웃되는군요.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일 구에서 스윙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좋아. 자, 도루. 아, 이건 쳤어야 되는데, 그지? 아깝다. 이건 그냥 도루 신경 쓰지 말고 쳤어야 되는데. 오케이! 자, 추가점 좋고요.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원아웃 주자 일 루.
야, 방금 김선빈 스탯 뭐였어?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록컬이었나?
안타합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세이프! 오케이.
좋은 타구입니다.
역시 김선빈 내가 스탯 다시 찍었거든.
일 사 주자 일 삼 루.
주력 좋네요. 주력 좋으니까 또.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
지나감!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지나감!
주자 득점합니다.
<laughs> 지나감!
투아웃 주자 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볼인데. 아, 까비. 안타인가? 안타야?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laughs> 아, 아주 스탯으로 개박살을 내버리네요. 자, 오늘 오랜만에 콜드 게임으로 복수 한번 해봅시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이거 잡히냐? 안 잡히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주자, 타자 주자 이 루까지. <laughs> 열받아서 삼 루 막 누르는 거야, 지금. 아주 찢어 발겨야죠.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볼.
밖으로 빠지는 공. 원볼. 이 구 갑니다.
볼.
볼. 투볼. 삼 구.
아, 또 볼이었네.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
밖으로 빠지는 공이는 공입니다.
걸을 생각이 있다라는 건가?
볼.
다음 타자 누구지?
쓰리 앤 원. 투수 아, 볼입니다.
다음 타자 꼭범인데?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꼭범인데?
드라이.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공 봐라, 공.
볼.
타, 투구폼 보지 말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어우씨.
스트라이크.
이걸 왜 치지나?
견제구를 던집니다. 원 앤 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 앤 투. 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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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떠갑니다. 높게 가는 타구 멀리 담장 쪽 날아갑니다.
만루 사나이. 홈런 갈겨버리고 그냥 걸어감.
홈런!
<laughs> 반충을 걸러?
그랜드슬램 만루 홈런을 뽑아냅니다.
뒤에 이 번 뭔데? 잘 가요, 밴데널크. 아, 볼이었네, 이거.
아, 아웃되는군요.
역시. 아, 득점 지원 딱 깔끔하게
등장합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 개 부분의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받아주고.
빠집니다. 볼.
오. 타이밍 하나 뺐고.
투볼. 투수 던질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테디 베어스님 공길이.
아,
지금 공은
오늘은 일 때문에
테디님 안녕하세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바빠서 추천만 누르고 갈게요.
와인드업
오케이, 오케이. 테디님 하나 고마워요. 잡았지? 잡았지.
아웃입니다.
오케이, 테디님 고마워요.
원아웃.
들어가세요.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강타를 항상 조심해야
아, 이걸 왜 이렇게 안 잡아주냐? 타이밍 하나 뺐고.
원볼. 투수 공을 타자 잘 봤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안 잡아주지?
투볼. 투수 공을 뿌리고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같은 코스 하나 더.
지금 공은 투볼 원 스트라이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잡았다. 잡았어. 이건 잡았어.
중견수 잡았습니다. 일 구 볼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안 잡아주지, 이거?
볼.
제구가 안 되는 건가?
원볼. 투수 던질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하나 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타이밍 하나 빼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스윙 스트라이크.
쓱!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집니다. 볼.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
아, 아, 잘 친다.
투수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삼 삼 대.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자, 콜드하러 갑니다. 볼.
빠집니다. 볼.
콜드하러 갑니다.
원볼. 이 구째. 공 멀리 날아갑니다.
잡힌다고? 오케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제 내려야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벤드럽 이제 안 되는데 왜 안 내리는 거야?
좋은 타구입니다.
정현욱 나와야지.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정현욱 나와야지. 그래. 정현욱 나와야 콜드 안 당하지. 성장의 여정 레전드 십 강 꺼내야지.
투수를 교체합니다.
그렇지. 이거라도 꺼내야 콜드 안 당하지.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걸 잡아?
일 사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이 갑니다.
그렇지. 아, 자꾸 커브 가지고 재미를 보고 있어.
안타, 안타입니다.
안 되지. 자, 정현욱은 싱커를 조심해야 돼요. 싱커가 결정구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이 루 강습 됩니다.
아, 빠르다.
아웃. 이 구에서 투아웃.
이거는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 빠르네.
주자 일, 이 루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볼.
아, 싱커 각도 봐, 씨, 정현욱.
원볼. 이 구.
볼.
타자 공을 잘 봅니다.
자, 여기서 딱 깔끔하게 적시타.
볼입니다. 투볼. 투수 볼.
볼. 적시타 딱 갈, 갈기고 바로 다음 이닝 막아서 콜드.
쓰리볼. 투수 공을 볼이군요.
볼. 자, 또다시 돌아온 만루 찬스.
볼넷. 타자 일 루로 나갑니다.
이번엔 사 번, 기아의 사 번 타자 최영훈 갑니다. 아우, 이거 넘어간 줄 알았다.
음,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
원 스트라이크. 이.
볼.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이사, 만루.
투 앤 투. 투수 공을 볼.
볼. 와, 이런 거 참았죠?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볼.
꽉 볼이군요.
밀어내기 갑니다.
볼넷. 로 나갑니다.
<laughs> 자. 자, 안치홍 고르면 다음 이범호예요.
투수 와인드업.
아씨!
이 루 잡았.
어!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홈 송구. 득점에 성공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삼 루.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꽃범호 이범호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공구한 뛰어나.
아, 경기 끝났습니다, 여러분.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laughs> 빨리 경기
주자 득점합니다.
이번 점수는
끝내라는 지시라고? 감독의 지시?
투아웃.
이 뭔 개소리야!
주자 일, 삼 루.
아, 지금 상대팀 감독이 경기 포기한 건가요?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지금 경기장 나갔나요? 더그아웃 나갔나요?
네, 양준혁 선수 한국
그대로 높게 뜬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이거 뭐,
좌측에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일 구
뭘? 아, 코스 좋았어.
원 스트라이크.
돈 놓고 치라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코스 좋아, 코스 좋아.
스트라이크.
어우, 씨. 안 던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볼이었어.
공을 뿌립니다. 삼루수
에러 한번 또 나니? 까비. 자, 여기서 그러니까 구 점 차까지 좁히지 못하면 바로 콜드게임으로 경기는 종료됩니다.
합니다. 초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잡아주고요.
중견수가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일 구 갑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 앤 원입니다.
아, 잘 친다, 잘 친다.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여기서 도르다, 여기서 도루 견제사 당하면 핸드폰 쪼갤 것 같은데.
전적으로 던집니다. 일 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대한민국의 국민 타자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타이밍 하나 뺐고,
원볼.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노밖으로 하나 보여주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오른쪽 라인 아웃됩니다.
그렇지.
아웃.
경기는 여기까지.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넘어갑니다.
<laughs> 자, 시원하게 복수 끝냈습니다.
무사 조구는.
콜드게임으로 경기는 마무리가 됐고요. 어, 우리 원우 그동안 복수를 하려고 내가 칼을 갈고 있었는데 진짜 완전 처참하게 처절하게 복수했네요. 질게 맺고 녹화는 여기까지.